안녕하세요, 에이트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바로 책상을 한번 리뷰를 해볼 건데요. 그냥 일반 책상이 아니라 요렇게 올라가는 모션 데스크입니다. 제가 회사에서도 그렇고 집에서 뭐 편집 작업을 할 때에도 그렇고 진짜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만 앉아있는 직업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진짜 이 나이도 30주를 넘기도 했고, 그래서 진짜 허리가 아작이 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자세도 맨날 이렇게 꼬부정해가지고 거북목에다가 등이 무엇보다 휘는 게 너무나도 느껴졌습니다. 그래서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서 자세를 어떻게 교정을 하지? 생각을 하다가 서서 일하는 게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. 지금 구입한 지는 대략 한 2달 정도가 지난 것 같은데, 그동안 제가 사용을 하면서 이 모션 데스크가 어떤지, 일반 책상에서 모션 데스크로 오면은 진짜 확실히 뭔가 자세라던가 이런 게 좋아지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장점이랑 단점으로 좀 나눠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럼 바로 갈게요. 자, 그럼 먼저 제가 구입한 이 제품은 루나랩에서 나온 모션 데스크예요. 제가 선택한 거는 1800에 760으로 가로 길이가 1200짜리도 있고 1500짜리도 있어요. 그리고 루나랩에서는 특이하게 이 부분이 이렇게 쏙 파여져 있는 커브드형이 있더라고요. 근데 커브드형은 작업을 실제로 하면서 이 앞에 길이가 너무 짧아질 것 같아서 일반 기본형으로 저는 선택을 했습니다. 자, 그럼 이 제품의 장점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일단 가장 첫 번째로 제가 이걸 선택한 이유는 높이 조절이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높게 되고 가장 낮게 될 때 범위가 상당히 넓은 편이었습니다. 높이가 가장 낮을 때에는 63.7cm로 상당히 낮게 내려올 수가 있고요. 그리고 가장 높게는 원래 128까지 됩니다. 근데 저는 전선이 그만큼 올라가지 않아서 128까지는 못 올리겠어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굉장히 낮게부터 굉장히 높게까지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범위가 상당히 넓었습니다. 그래서 낮으면 낮을수록 좋은 게 뭐냐, 뭐 만약에 앉은 키가 좀 작은 사람의 경우에는 의자도 낮게 할 거고 그만큼 책상도 많이 낮아져야 되는데 그만큼을 좀 못 따라오는 전동 데스크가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높이는 한번 구매하실 때 재보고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어느 정도 가장 편한 높이인지. 그리고 높이 조절 관련해서는 총 4개의 단계로 메모리 기능이 있어요. 그래서 뭐 앉아서 작업을 하고 싶을 때 뭐 1번으로 기억을 해두고, 조금 책상이랑 의자랑 다 높여서 하고 싶을 때 뭐 조금 더 높여가지고 2번으로 해놓고, 뭐 서서 일하고 싶을 때 뭐 4번으로 해놓고, 이러면은 뭐 작업을 할 때 불편하지 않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모션 데스크를 사용한 이유 중에서 나에게 맞춰서 이 책상 높낮이를 바꿀 수 있다 이런 것도 있지만, 이렇게 서서 일할 수 있다는 것도 이 모션 데스크를 쓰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죠. 실제로 저도 이 목적으로 구입한 게 가장 큰데, 이렇게 종종 서가지고 일을 하면은 당연히 졸린 것도 졸린 건데 무엇보다 이 허리를 그냥 일직선으로 서가지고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이 자세 교정에도 훨씬 더 좋더라고요. 그 전에 앉아서만 일을 했을 때는 자동적으로 이렇게 편한 자세를 좀 찾아가는데, 서서 일을 하니까 뭔가 자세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쓰게 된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의 두 번째 장점으로는 바로 충격 감지 기능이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사실 요거는 이 제품만의 장점은 아닐 거고 대부분의 모션 데스크가 이 충격 감지 기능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제가 메모리된 기능으로 쭉 낮추다가 갑자기 여기서 씨, 안 되네? 완전히 아예 부딪혀야 되는구나. 제가 힘으로 버텨보려고 했는데 안 되네요. 그럼 이번엔 다시 눌러볼게요. 위로 올라오는 걸 한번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올라오다가 부딪히면은 딱 여기 뭐가 걸림돌이 있구나 해가지고 다시 조금 낮춰가지고 합니다. 이거는 반대로 내려갈 때에도 뭔가 걸리는 게 있으면 다시 살짝 올려서 더 이상 가지 않아요. 그래서 뭔가 좀 이 걱정을 덜하고 써도 된다, 좀 안전에 대한 설계가 좀 되어 있다, 이런 점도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무게를 지탱하는 것도 상당히 많이 지탱을 해주더라고요. 요게 아무래도 모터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거다 보니까 이 일반적인 책상보다는 좀 무게를 버티는 게 좀 덜하지 않을까 싶은데, 이게 스펙상으로 130kg까지 버틸 수 있다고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저는 이렇게 데스크탑이 하나가 있고, 그리고 오른쪽에 또 데스크탑이 하나 더 물려 있고, 그리고 위쪽에는 모니터 지금 3개, 그리고 각종 데스크 용품들, 뭐 자잘한 것들, 뭐 이런 것들 올라와 있는데, 요 정도는 뭐 전혀 무리 없이 사용을 할 수가 있었어요. 그런데 다만 130kg까지 된다고 하더라도 웬만하면 이 양쪽의 무게를 최대한 좀 맞추는 방식으로 사용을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이게 양쪽 모터로 동시에 작동을 하기 때문에 한쪽으로만 너무 과하게 무게가 쏠리면 장기간으로 바라봤을 때 좀 오래 사용하지 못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세 번째 장점으로는 바로 모션데스크 치고 그렇게 흔들림이 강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. 당연히 모션데스크 특성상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바닥 지지면으로부터 좀 거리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 흔들림이 더 심하다고 하는데, 뒤에 지금 모니터는 모니터 암에 막 걸려있고 막 이래서 좀 많이 흔들리긴 하지만 이 책상 자체는 그렇게 흔들림이 심한 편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사용을 하면서 꽤나 만족스러운 부분이었어요. 너무 견고하지 않으면 이렇게 서서 일할 때 계속해서 책상이 흔들리고 막 모니터 흔들리고 이러면은 좀 짜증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뭐 사용하면서 그렇게 불편하다 싶은 느낌은 안 들었습니다. 그런데 다만 저처럼 모니터 암을 사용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비교적 이 모니터 흔들림이 조금 더 심할 수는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제가 직접 흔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흔들리고, 실제로 작업하면서 이렇게 뭐 마우스를 흔드는 정도, 요 정도는 뭐 전혀 무리가 없고, 만약 격렬하게 게임을 한다 쳤을 때는 한 요 정도 살짝의 뭐 진동은 느낄 수 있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네 번째 장점으로는 여기 하단을 보면은 이렇게 선 정리를 할 수 있는 이런 배선이 깔려 있어요. 요게 뭐 이벤트로 아마 깔아주는 거였나? 그렇게 기억을 하는데 지금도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모션데스크 특성상 이런 전선들이 다 같이 높낮이가 조절될 때 위아래로 같이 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메인으로 맞물려 있는 한두 개 정도의 멀티 콘센트를 위쪽에 부착을 해가지고 책상면에 부착을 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, 여기에서는 기본으로 하나의 멀티 콘센트를 추가를 해주고요. 그리고 이쪽 안쪽에 이 배선을 정리를 해가지고 좀 비교적 깔끔해 보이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제 컴퓨터는 막 이것저것 다 물려 있어서 이게 정말 최선이더라고요. 그래도 뭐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면 그래도 좀 많이 정리가 됐다 싶은데, 만약에 위쪽에 부착되어 있는 멀티 콘센트가 없었더라면 훨씬 더 좀 복잡하게 됐을 것 같아요. 참고로 이 배선 정리함이랑 동시에 이 책상 전체가 따로 조립을 해야 되는데, 저는 웬만하면 그 선택을 하실 때 이 조립 비용 2만 얼마인가 3만 얼마인가 그걸 추가를 해가지고 조립을 맡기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그러면 따로 기사님 두 분이 오셔가지고 작업을 해주시거든요. 이걸 만약에 혼자 한다라고 한다면 아마 그날 하루는 좀 약간 몸져 누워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거기 구매 페이지에는 뭐 성인 혼자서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, 요 정도 뉘앙스 정도로만 적혀 있는데, 사실상 이게 모터가 들어가 있고 이 상판의 무게감도 있고 각각 부재들의 무게감들이 좀 있는 제품이라서 아마 혼자서 하기에는 좀 많이 어려울 거예요. 그리고 이 루나랩 모션 데스크의 장점으로는 여기를 좀 치워보면 하나의 홀이 좀 뚫려 있어요. 요 구멍은 바로 모니터 arm을 설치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구멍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제가 사용하는 모니터 arm은 여기에 맞는 건 따로 없었고, 그래서 저는 여기를 콘센트가 나오도록 이렇게 살짝 덮어둬 가지고 이렇게 무선 충전기를 놓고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따로 구멍이 중간에 나와 있는 게 이런 선 같은 거를 좀 깔끔하게 해주는데 도움을 주더라고요. 그리고 이 루나랩 모션 데스크의 좀 마지막 장점이라고 한다면, 이렇게 아까 보신 것처럼 PC holder 자체를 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. 원래 개별로 딸려 있어 가지고 뭐 어떤 책상이든 PC 홀더를 설치를 할 수는 있지만 여기에 일체감 있게 제품 자체에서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는데요. 다만 이게 좀 애매한 게 옆에서 보면은 지금 PC에 제대로 딱 물려 있지가 않아요. 지금 오른쪽에 달아놓은 요 PC의 경우에는 높낮이가 그래도 딱 맞아가지고 좀 안정감 있게 서 있는데, 얘는 뭔가 약간 삐뚤어져 있죠. 그 원인이 여기 있는 다리랑 여기 있는 다리, 요 길이감보다 이 PC holder 자체의 길이가 더 길어서 이 전체가 좀 안정감 있게 뭐 받쳐주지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렇다고 해서 뭐 PC가 뭐 떨어질 것 같은 불안감이 있냐, 뭐 그거까지는 아닌데 모든 PC에 맞도록 좀 범용성 있게 나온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네, 뭐 요 정도까지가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느꼈던 장점이고요. 이번에는 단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일단 첫 번째로는 이 상판의 두께가 좀 많이 얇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보면은 대략 2cm 정도, 20mm 정도의 두께를 가지고 있는데요. 전체 130kg까지 버틸 수 있다는 무게에 비해서는 약간 좀 얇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거기다가 이 책상 길이가 1200짜리도 있지만 저처럼 1800을 선택할 수 있는 옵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 1800이라는 길이감에 비해서는 이 아무래도 두께가 좀 얇아서 나중에 좀 사용하다 보면은 이 가운데 부분이 좀 휘지 않을까 이런 좀 걱정이 있어요. 두 달 정도 사용했을 때는 눈에 띄는 휜다거나 뭐 이런 현상은 딱히 없지만 비교적 좀 얇은 편에 속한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단점으로는 여기 뒤쪽에 모니터 arm 구멍이 있다고 했잖아요. 그리고 추가로 이 안쪽을 보면은 이 선을 정리할 수 있는 케이블 홀더라고 할까요? 그런 철판이 지나가는데 그것 때문에 여기 경우에 따라서는 이 모니터 arm을 달기가 좀 불편할 수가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이쪽 구멍으로 선이 오가야 되기 때문에 정확히 중앙에다가 모니터 arm을 달지는 못했고 약간은 좀 한쪽으로 치우쳐져서 이 모니터 arm을 설치를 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튀어나와 있는 이 구조물 때문에 아마 모니터 arm을 설치할 수 없는 그런 종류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잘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혹시나 구매하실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측정을 해보면 대략 한 76mm 나오니까 70mm 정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모니터 arm을 뒤쪽에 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모니터 arm 그 조이는 레버 자체가 한 70mm 이하인지 그런 거를 좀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단점으로는 이 루나랩 책상의 경우에는 좀 상단에 있는 코팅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이 나무를 보면은 보통 위쪽에는 어떻게 코팅이 되어 있잖아요. 근데 위쪽 코팅이 좀 상당히 빨리 벗겨진다라는 느낌이 듭니다. 저는 따로 뭐 마우스 패드를 쓴다거나 그러지 않고서 그냥 책상에다 바로 사용을 하는데, 그러다 보니까 요런 데 마우스가 좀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곳에는 코팅이 많이 나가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면은 좀 상당히 좀 불쾌한 느낌이 들어요. 마치 좀 지우개 이렇게 벗겨져 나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조만간에 데스크 매트를 하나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뭐 요런 점이 단점이라고 할 수가 있네요. 제가 이 제품을 대략 한 80만원대 정도였나? 그 정도에 구매했던 거로 기억을 하는데, 저는 그래도 개인적으로 이 가격 대비 퀄리티에는 만족을 하는 편입니다. 제가 뭐 더 저렴한 걸 사용해 봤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서 뭐 가성비 자체가 어느 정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적어도 제 허리 건강을 좀 지켜준다는 점에서는 이 가심비 자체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편이에요. 만약에 이 루나랩 제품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모션데스크 자체에 대해서 좀 궁금하다, 이거 실제로 사용을 했을 때 허리가 좀 많이 나아질까? 뭐 이러신 분들에게는 저는 서서 일했을 때 장점이 꽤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막 서서 일하는 것 자체로 막 허리가 막 펴진다 이런 느낌을 받진 않았지만, 적어도 이렇게 의자에 앉아 있을 때 약간 이렇게 구부정하게 되는 이런 느낌은 확실히 줄어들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자세를 조금이라도 좀 잡고 싶다, 허리가 좀 많이 부담스럽다, 오래 앉아서 일하기에, 그런 분들에게는 저는 모션데스크 자체는 상당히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저도 이 모션데스크를 쓰기 전까지는 일반적인 책상에 비해서 가격이 월등하게 높다 보니까 좀 많이 고민을 하다가 두 달 전에 저도 구입을 한 건데, 만약에 지금 와서 다시 사라고 한다면 저는 무조건 최대한 빨리 구매를 할 것 같아요. 자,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에이트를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